내가 스승님이라고? 스킬이라 스킬, 뭐 좋은 거 없나? 날아라 만두 폭탄! 에이, 이건 아니고. 다녀왔습니다.
집사님, 세워주세요.
네, 아가씨.
왜 그러는데?
어, 어 아무것도 아니야.
어?
베리 방송에서 너 레이스하는 거 봤거든. 한번 만나고 싶어서 온 거야.
아, 진짜야? 그럼 혹시 내 팬이야?
말도 안 돼.
별일이네. 신이한테도 이렇게 귀여운 팬이 있다니.
근데 집사님, 만두 먹고 싶은데.
다음에 와서 드시도록 하시죠. 오늘은 다른 일정도 있고 이제 슬슬 가셔야 합니다.
아, 아 진짜? 아, 지금 가야 되는 거야?
아쉽지만 다음에 또 보도록 하자.
아, 그래, 그러자. 다음에 또 봐.
그럼 잘했어.
어...
헤이, 잘 가. 만두 먹으러 꼭 와야 돼.
아, 늦게 와서 미안해.
나보고 늦지 말라더니.
미안해, 미안. 안녕, 연두도 같이 왔네. 그리고 누구?
아, 얜 나랑 같은 반이고.
어.
안녕하십니까? 정바로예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어, 그래.
야, 근데 피아노 학원 가방은 뭐야?
어?
왜 가지고 왔어?
아, 그냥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서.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스승님?
어? 그러지? 각오 단단히 하라고?
우와, 진짜 빠르다!
나도 해볼래! 저도 해보겠습니다. 달려, 달려! 장난 아니야, 엄청 빠르다.
다들 신나하니까 나도 기분 좋은데? <laughs> 당분간 연습하는 거 도와줄 테니까 우리 열심히 해보자.
정말이야?
스승님, 저도 같이 하겠습니다. 연두야, 너도 같이 연습할 거지? 그럼 내가 빠질 순 없지.
좋았어! 내가 최고의 바이터로 만들어줄게. 이 스승님만 믿고 따라오기나 하셔. 뭐야?
누구지?
뭐가 저렇게 요란하냐?
난 코너링의 제왕 크리스다!
네가 차신인가? 복면의 바이터 크리스님과 승부를 겨뤄보자.
아, 아, 복면의 바이터
크리스라고? 그러면 이쪽은...
내 이름은 복면의 집사, 집사 리다.
각오해라. 나의 제피로스로 너의 스톰본을 한 방에 날려줄 테니까. 자, 어서 스톰본을 꺼내.
아이, 어쩌지. 내가 깜빡하고 스톰본을 집에 두고 왔거든.
뭐가 어째? 스톰본을 집에 두고 왔다고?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승부를 낼 수 없단 건가?
아이, 그니까 누가 말도 없이 그냥 오래?
좋아, 그럼 신이 대신에 내가 상대해줄게.
어, 야, 홍주야!
뭐? 아직 날 모르나 보군. 내 사전에 패배란 단어는 없다.
누가 이길진 해보지 않으면 모르지.
좋아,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한번 붙어보자.
바라던 바야.
홍주야, 너 학원도 안 가고 여기서 뭐 하는 거니? 여자애가 얌전하지 못하게 무슨 이런 걸.
말씀이 지나치시네요.
어? 어?
여자아이가 초이카를 한다고 해서 문제될 게 뭐가 있죠? 초이카 승부에는 여자 남자 상관없다고요.
얘가 무슨 그걸 지금 말이라고.
아, 여보, 잠깐. 홍주가 진짜 원하는 건 이거야. 피아노가 아니었다고.
어.
홍주야, 열심히 해봐.
아빠, 고마워요.
너 조만간에 나랑 한판 붙자.
좋아, 그럼 너와의 레이스 기대하고 있겠다.